마파더 let's go! 그거 뭐야? 어? 뭐야? 장난감이야? 부엉? 아, 부엉이야? 부엉이야?
이렇게 뿅.
아, 부엉이야? 신발 신고 들어와. 신발 벗고 들어와. 아이고.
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어.
응. 심하려워? 아, 씻사자. 아빠 해줄게. 저리 가. 마파더 let's go! <laughs> 지수야, 왜 바닥이 싫어? 어? 지수 등 센서 나왔네? 응? 쟤 손 닦아야지. 아빠 손 닦아줄게.
어? 없어. 이씨. 시 하나 둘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
지수야.
여덟 개 맞는데?
좋아? 편해?
막대기 하나 없는데? 24개.
까꿍!
네.
뭐라고? 다시 한번 얘기해줘봐. 그랬어? <laughs> 뭐 틀어달라고? 아, 사랑이 언니 틀어달라고? 우리 지안이 사랑이 언니 좋아하는구나. 기다리세요. 뭐 볼 거야? 아, 그거? 이거? 아, 알았어. 아, 사랑이 언니가 그렇게 좋아? 어? <laughs> 지안아, 왜 대답이 없어? 아,
지수야.
지수야. 아가 이뻐? 아가 이뻐 해줘. 아가 이뻐. 지수야, 이제 너 좀 혼자 누워있어. 지수 먼저 누워있어봐. 으짜. 으짜, 아이 좋아. 그렇지. 마파더 let's go!
아빠 사랑이 아까워요.
사연이 아까워요. 사연이 아까워요.
지안이 그거 하잖아. 사랑이 언니 안 보잖아.
아니라고요.
이쁘게 얘기해야지. 이쁘게. 다시 얘기해봐. 이쁘게 얘기해봐. 다시 한번 이쁘게.
아빠.
이거 지금 이거 놓은 거 다 치우고 놀아야지. 이거 정리하세요. 이거 정리하고 저거 꺼내는 거야. 담어. 그렇지.
엄마, 엄마.
아빠가 조금 도와줄까?
아니, 엄마.
여기다 도와줄게. 여기다 이렇게. 그거 너무 많아서 안 닫아지는데? 안 닫아지면 어떡하지?
진짜, 나 진짜.
어디다 놓을 거야?
저기 봉지통 있잖아, 지안아, 저기.
그래서, 그것도 괜찮아.
지안아, 그거 뚜껑이 안 닫아져서 저기다 옮기는 거야?
응.
어.
엄마, 머리 주세요.
지안이 그거 어떻게 들었어? 이 지수야.
<laughs> 지안아, 이쁜 표정 해봐. 아, 이뻐라. 마파더, let's go! 배고파서 찡찡댔었어.
아빠가 뽀뽀해준대.
아이고 배고파.
조금 있다가.
아이고 배고파.
우리 이거 띵 엄마가 볼까?
아이고 배고파.
지안이 우산펜 어디 갔지? 우산펜?
우산펜? 우산펜 저 위에 없었어? 저기?
아빠 어디서 봤는데?
거기 그 가방 있는데. 자기야, 자기가 찍어줘.
맛있죠?
우리 둘만 아는 아직, 그때 너만 아는 내 옷차림, 우리 둘만 아는 언어, 그때 나만 아는 네 농담, 우리 둘만 아는 여행.
안 돼요. 소세지 많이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사탕 많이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피자 많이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안 돼요. 김치 많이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 돼요. 많이 먹어야 돼요. 네. 아, 찾았다. 동그라미. 아, 잘하네. 여기 케이크. 와, 잘한다. 피자.
손잡고 벽을 넘어서 우리 사는 세상 더욱 살기 좋도록 손에 손잡고.
모자도 여기에 걸어두자. 곰돌이는 어질렀던 물건들을 다 치웠어요. 제자리에 착착. 곰돌이는 정말 착하지요? 곰돌이 진짜 혼자 스스로 장난감도 정리하고 다 정리했지. 너무 잘한다. 우리 지안이도 잘해.
어우, 저 아저씨 노래 잘 부르네.
아저씨 맞나 보네.
잘 불러.
이거 벌은 어디다가 놔야지?
가수인가?
그건 낙서는 아니고. 응?
자, 아,
어? 받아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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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줘. 지안이 목욕할래?
아닌데?
이따가 좀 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먹자, 먹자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자.
마파더 let's go!
우리 정리 다 하고 오는 거야.
자, 소고기.
이거 다 넣어야지 나와.
세일했어. 미국산.
정리해봐. 정리하면.
아빠 일하면 하나 사줄게.
정리 안 해. 해야지 나와, TV.
아무도 너의 슬픔에 관심 없대도 난 늘 응원해.
구독! 좋아요!
수고했어 오늘도.